부자들이 파이프라인 수입을 만드는 독특한 전략. 안녕하세요. 한국개선협회 채널입니다. 우리는 종종 파이프라인 수입이라는 말을 듣습니다. 내가 직접 일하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경제적 자유의 핵심이라고 말하죠. 하지만 많은 분들이 부동산이나 주식 투자 같은 뻔한 방법만을 떠올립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부자들이 흔히 말하지 않는, 하지만 실제로 그들의 부를 키운 파이프라인 수입을 만드는 독특한 전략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야기가 여러분의 재정적 미래를 완전히 바꾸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일. 파이프라인 수입. 부자들은 어떻게 다르게 생각하는가? 먼저 부자들이 파이프라인 수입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그들의 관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은 돈을 벌기 위해 일을 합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돈을 벌기 위해 시스템을 만듭니다. 그들은 자신의 시간과 노력을 오직 돈을 버는 일에만 쓰지 않고 시간을 벌어다 줄 시스템을 구축하는 일에 투자합니다. 부자들이 파이프라인을 만드는 방식은 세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동화에 대한 집착. 부자들은 한번 구축하면 지속적으로 수익을 창출하는 자동화된 시스템을 선호합니다. 자신의 시간과 노력이 최소한으로 들어가야 가치 있다고 생각하죠. 지식과 경험의 상품화. 부자들은 자신이 가진 지식, 기술, 노하우를 상품으로 만듭니다. 누군가에게는 유료 강의, 전자책, 컨설팅 서비스가 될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의 힘. 부자들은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을 넘어 같은 목표를 가진 사람들을 모아 커뮤니티를 형성하고 그 안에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관점을 바탕으로 부자들은 구체적으로 어떤 파이프라인을 구축할까요? 이. 부자들이 실제로 만드는 세 가지 파이프라인 전략. 전략 일. 디지털 자산을 활용한 무자본 파이프라인. 첫 번째는 돈이 아닌 지식과 시간을 활용한 디지털 자산 파이프라인입니다. 이 방법은 자본이 많지 않아도 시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핵심, 자신이 가진 지식, 경험, 노하우를 디지털 콘텐츠로 만들어 판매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분야에 깊이 있는 노하우를 담은 전자책, 한 달 동안의 경험을 압축한 온라인 강의나 유료 뉴스레터가 될 수 있습니다. 성공 포인트. 일회성 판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업데이트하며 고객과의 관계를 지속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나만 아는 특별한 정보가 아니라 누군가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가치 있는 정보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사례, 특정 분야의 전문가가 자신의 경험을 담은 전자책을 만들어 판매하고 이 독자들을 대상으로 심화 온라인 강의를 열어 지속적인 수입을 창출하는 방식. 전략 이. 시스템을 구축하여 돈 버는 파이프라인. 두 번째는 자동화된 시스템을 구축하여 수익을 만드는 파이프라인입니다.
이는 직접적인 노동을 줄이고 시스템이 돈을 벌게 만드는 전략입니다. 핵심, dropshipping 드롭시핑이나 제휴 마케팅 affiliate 마케팅처럼 재고 부담 없이 상품을 판매하는 시스템을 구축하거나 특정 분야의 웹사이트나 앱을 만들어 광고 수익을 얻는 방법이 있습니다. 성공 포인트. 초기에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지만 한번 만들어 놓으면 지속적으로 수익을 창출합니다. 중요한 것은 고객의 불편함을 해결해주거나 즐거움을 주는 틈새 시장을 공략하는 것입니다. 사례, 특정 취미 커뮤니티 웹사이트를 만들어 사람들을 모으고 관련 상품을 제휴 마케팅으로 판매하여 수수료를 얻는 방식. 전략 삼. 커뮤니티를 활용한 고부가가치 파이프라인. 마지막 세 번째는 커뮤니티를 활용하여 고부가가치를 창출하는 파이프라인입니다. 부자들은 단순한 팔로워가 아닌 같은 목표를 가진 사람들로 이루어진 커뮤니티의 힘을 믿습니다. 핵심, 유튜브, 블로그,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사람들을 모으고 이들을 대상으로 유료 커뮤니티나 멤버십을 운영하는 방식입니다. 커뮤니티 멤버들은 단순히 정보만 얻는 것이 아니라 서로 교류하고 동기부여를 받으며 함께 성장합니다. 성공 포인트, 커뮤니티의 힘은 소속감과 가치에서 나옵니다. 운영자는 단순한 정보 제공자가 아닌 커뮤니티의 성장을 돕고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주는 리더 역할을 해야 합니다. 사례, 특정 분야의 전문가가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사람들을 모은 뒤 이들을 위한 유료 멤버십을 운영하여 독점적인 정보나 네트워킹 기회를 제공하는 방식. 삼. 결론, 오늘부터 당신만의 파이프라인을 설계하라. 지금까지 부자들이 파이프라인 수입을 만드는 세 가지 독특한 전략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지식을 상품으로 만드는 디지털 자산 파이프라인, 노동 없이 수익을 내는 시스템 파이프라인, 사람들을 모아 가치를 만드는 커뮤니티 파이프라인. 이 모든 전략의 공통점은 바로 시간에 대한 새로운 관점입니다. 자신의 시간을 노동에 쓰는 대신 미래에 돈을 벌어다 줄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투자하는 것이죠. 물론 이러한 파이프라인은 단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초기에는 많은 노력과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일단 완성되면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됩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불씨를 던졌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 불씨를 키워 당신만의 파이프라인을 설계하고 경제적 자유를 향한 첫걸음을 내디드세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삶을 개선할 수 있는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